속옷 런닝을 런닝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무슨 유래라도 있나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흔히 런닝이라고 부르는 메리야스 상의는 러닝에서 비롯됐는데 러닝이라는 단어에서 알 수 있듯 스포츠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러닝이라는 용어는 일제강점의 아픈 역사가 남긴 잔재입니다. 일본말로 달리기를 란닝구라고 하는데 당시 육상 선수들은 반팔 셔츠나 소매 없는 셔츠를 입고 경기에 임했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에게는 란닝구가 러닝 셔츠를 뜻하는 말로도 통했고 러닝 셔츠와 동일한 소재의 원단으로 만든 속옷 상의까지 란닝구라 부르게 된 것입니다. 일제시대 이전에는 우리나라의 다이마루 원단을 만드는 기술이 없었으며 일본 강점기에 이러한 소재의 옷과 제조 기술이 우리나라에 들어왔기에 일본인의 말을 그대로 써서 다이마루 소재 속옷 상의를 난닝구라고 불렀습니다. 1986년 아테네 올림픽 100m 경기, 1900년 파리 올림픽 육상 사관왕 엘빈 크렌즐린 60m, 110m 허들, 200m 허들, 멀리뛰기, 1904년 미국 세인트 루이스 올림픽 마라톤 출발 사진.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